자, 워크래프트, 워크래프트 Friendship Cup. 자, 첫날에 세 번째 매치는 자, Infi 선수 대 Fortitude 선수인데 Infi 나이트엘프를 선택했네요. 이게 팀별로 종족 한 명씩을 넣어서 팀이 만들어져 있는데 이게 종족에 대한 제한은 없나 봅니다. 개인전에서도. 또 나이트엘프예요. 자, 키퍼. 첫 맵이 컨시딜이다 보니까 어, 삼분할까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물론 이게 Infi 선수가 종족들을 다 잘하긴 하죠. 이제 랜덤 왕이 한때 되려고 했었던 선수였기 때문에 어, 실제로 되게 잘하는데 휴전보다 나휴전을 하는 게 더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한 걸까요? 뭐 이번 패치 들어와서 나이트엘프의 휴먼전 승률이 좀 오르긴 했죠. 실제로 휴먼들 많이 지긴 했었는데, 근데 문제는 포티는 많이 안 졌어. 그게 커요. 포티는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승률이 떨어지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초, 그 패치 초창기 때는 좀 지는 경우도 있었는데 그래도 중국 나이드 상대로는 굉장히 높은 승률을 보여줬었던 휴먼이라서 과연 인피의 나이트엘프가 포티를 이길 수 있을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래서 방금 전에 컬러풀 선수도 결국에는 감당하지 못했거든요, 포티투드를. 자, 피해 없이 멀티를 깔끔하게 먹고요. 이거 보통 이거 막으려고 나이트엘프가 어떻게든 좀 소위 발악을 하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막 여기다가 wisp 막 두세 개 갖다 두고서 사냥할 때 견제 어떻게든 하려고. 맞삼렙 찍는 구도는 제가 봤었던 컨시드 휴나전에서는 거의 없었는데, 자, Infi 선수의 해석이 어떻게 될지요. 근데 보통 프로들은 다 해봤거든요. 거의 다 해봤어요. 근데 안 쓴다는 거는 그게 별로다라는 얘기란 말이죠. 이 맞삼렙을 설마 안 해봤겠습니까? 근데 아마 나이트엘프들이 별로라고 생각했겠죠. 자, 근데 이건 좋아요. 아, 이런 게 좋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Infi 선수가 운영 능력이 되게 좋거든요. 사실 마이크로 컨트롤이 좋아서 인피가, 아, 역시 Infi, 어? 역시 인피는 다르다, 이게 아니거든요. 사실 마이크로 컨트롤은 뭐 그냥 무난하게 잘한다 급이, 급이고, 운영 능력에서 정말 손을 다들 들어주죠. 엄지척 해주거든요.
어, human 피해 되게 큰데요? 아, 근데 나이트엘프 Hunter's Hall 깨졌어. 아, cancel. 굉장히 좋은 플레이였죠. 자, 여기다 Hunter's Hall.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문에 이거 많았던 건데 마나 이백삼십삼 있던 거 깨졌어요. 자, Force of Nature를 이 스킬을 찍었기 때문에 footman 잡기가 좀 어려워요. 심지어 이제 defender 글이 지금 딱 끝났단 말이죠. 이러면 아, 아처로 잡아내기가 좀 어려운데, 자, second 나가실지.
A town is under siege.
본인 hall up. Human은 어떻게든 본인이 자, 말린 상황을, 오! 야, 깔끔하게 엠신공. 아, 이러면 나가시치가 너무 험하게 잡히는데요. 천사. 자, Wisp. 아, 하나가 더 박았어야 되는데 어쨌든 하나 없어졌고. 빨리 사 레벨 찍혀야 되거든요, keeper는. 어떻게든 entangle 한 방 한 방으로 후면 잘라주는 그림이 나와야 되는데. 자, 비토. 아, 문에 또 깨져요. 인구수가 이러면 막히죠. 자, 일 레벨 금방 나옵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footman 들어가서 로어 또 견제해주고요. 아, footman 되게 많아요. 지금 팔 풋이에요. 팔 풋. 자, cancel.
Town is under siege.
자, 로어가 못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 설마 이거 견제 <laughs> 견제 들어올 때 human tech up 했는데 로어보다 결과적으로 sanctum이 더 빨리 지어지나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설마? 어쨌든 human은 파워 빌딩이거든요. 자, 마지막에 좀 footman이 잡히긴 했지만, 자, 꽤나 시간을 늦추는 데 성공했고요. 자, 이러면서 라지컬 준비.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게 워가, 하, 이게 또 수비할 때도 좀 도움이 되거나 아니면 끝나고 사냥할 때라도 도움이 됐어야 되는데, 워 활용이 아무래도 좀 주종이 아니다 보니까 좀 놓치는 부분인 것 같죠.
자, 뭐 second 나가시 위치 뽑으려고 하나요? Human? Beastmaster요? 허. 자, 소환물로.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직 Dryad가 갖춰지려면 시간이 멀었다. 이걸, 이거 비마는 진짜 금방 썼거든요. 유통기한이 정말 짧은 영웅이라서 나이트엘프전에 쓰이는 거는 거의 본 적이 없는데, 심지어 디토가 또 되잖아요. 어쨌든 dispeller 그 로어 그 드라가 없더라도 어쨌든 dispel 일꾼이 있는 상황이라 정말 잘 안 쓰는 영웅인데 기용을 했고요. 아하, Shredder 날아갔어요. 나무 우야라고. 나무 지금 이십밖에 없는데 나무 Wisp 지금 안 뽑았는데, 아, 나엘 지금 완전 망했어요. Shredder 터진 거는 지금 거의 트리 터진 정도로 심장이 날아간 느낌이에요. 아, Wisp 잔뜩 뽑아야 돼, 이제. 잔뜩 뽑아야 돼요, Wisp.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Town is under siege.
진짜 지금 나이트엘프란 나라가 날아갔거든요? <laughs> Shredder가 나, 나이트엘프 그 자체였는데 핵이 날아갔습니다. 정비도 힘들죠. 문엘도 다 마른 상황. 에이스. 자, rifleman이랑 priest 이제 하나씩 계속 추가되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문엘 깨지면서 인구수 삼 남았습니다. 이 남았어요, 인구수. Hunt 뽑아요. 아, 하, 진짜 이거는 안타깝다. Hide하면 그만이야. 어, Dust 있었네요, 그래도.
Is under siege.
어, 자, 잡아내는 성공합니다. Dust가 있었네요. 상점. 상점. 이거 너무 지키겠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그러면 이제 구입. 상점! 완성! Potion, potion. 허허. Keeper가 드라, 드라가 또 몹한테 맞아 죽었고, 자, Keeper, 오, potion. 경기가 굉장히 <laughs> 공격적이에요. 정말 포티 선수 호전적입니다.
A town is under siege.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dispel up 돼 있어요, human. Entangle을 여차하면 풀어도 되고, 뭉치면은 Treant를 지워도 되고요. 지금처럼요. 자, 레벨. 자, 헌트 전사. 비마이 레벨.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어버시 매직이 이제에서 눌러주고 있죠. 근데 드라가 한 개예요. 자, 한번 더 dispel. 추가 디, 추가 dispel로 왔죠? 아, 그냥 때려잡아요.
A town is under siege.
나무가 없어요. 나무가. 나무가 없어. 드라도 못 뽑아. 나무가 없어. 자, 이 헌트리스가 지금 bouncing 그거, 그거 Moonglaive 업글이 돼 있는 헌트가 아니라서 Water Elemental이랑 Rifleman한테 굉장히 약하단 말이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사실 이레 워터가 이 전 종족에 있는 일반 보병 유닛들의 거의 저승사자 같은 느낌이란 말이죠. 그나마 헌트리스가 그 bouncing 업글 되면은 그나마 좀 버텨지는 게 있는데, 사실 그런트도 잘 못 버티는 딜인데 헌트가 bouncing 된다고 해서 어, 버텨지는 그런 것도 사실 없고요. 근데 그마저도 안 돼 있으면 이제 비무장 상태라서 Water Elemental한테 그냥 아무 소리도 못하는, 아무, 그냥 앓는 소리밖에 할 게 없어요. 아, 엄청 아프죠. 와, 한 대만 할 때마다 막 칠, 팔십 다는 것 같아요. 더 potion. 자, Infi 좀 눈물겹게 버텨보고 있지만 사실 어, 아까 전에 wisp이 다 털리고, 약간 그 Shredder가 터진 순간에 거의 게임은 확정이었죠. 도장을 딱 받았죠. 당신의 패배.
Town is under siege.
꽈광 했죠. 꽈광. 자, 포티 선수, 포티 선수가 일 대 영 앞서갑니다. 자, 두 번째 들어가겠습니다. 라스트 레퓨즈인데, 오, 워든으로 갑니다, Infi. 자, 일곱 시가 Infi고요. 한 시가 Fortitude.
자, 포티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이번 올킬제에서 지금 이 승을 겪고 삼 승까지 일 승 남았거든요. Infi 선수의 확실히 좀 번뜩한 그런 그 텔포 플레이가 있었던 건 맞는데,
Is under siege.
아, 포티 선수가 그것도 다 본인의 계산에 있었던 걸까요? 그걸 당하고도 굉장히 또 깔끔한 교전 능력으로 승리를 가져갔고, 아, 리포 하나 잡혔어요. 약간 wisp 하나 때문에 조금 사냥 꼬였죠? 이대로 바로 잡는다고? 아, 근데 이것도 지금 <laughs> 보세요. 이게 Infi 지금 나무 <laughs> 이게 제가 이게 제가 알기로 그 이게 repair, 그러니까 renew죠. Renew. 그 wisp의 수리능력 renew인데, 이게 renew를 할 때 계속 이제 그 꾸준하게 renew를 하면은 최초 딱 renew를 시작할 때만 골드랑 나무가 달고, 그 다음에는 한 일 초 정도는 골드랑 나무가 안 달거든요. 계속 진행했을 때. 근데 방금은 워가 움직이니까 renew 했다가 renew 끊겨서 다시 가서 renew 했다가 다시 했다가 끊기고 다시 가서 renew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새 시작할 때마다 일, 일씩 계속 다는 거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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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런 식으로. 방금 그래서 wisp이 세 마리여가지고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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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계속 이렇게 달았던 거죠. 뭔가 나엘 입장에서는 저런 디테일 부분이 되게 짜증날 거라서 좀 신경을 쓸 텐데,
Town is under siege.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좀 디테일 부분에선 좀 짜증, 좀 아쉬운 부분이죠. 자, 포티가 멀티 먹은 게 아니에요. 멀티 안 먹고서 바로 내려와서 또 압박을 넣었고요. 그것 덕분에 또 사냥이 조금 깔끔하게는 안 됐죠. 홀업을 못하고 있어요, 나엘이. 아, 이제 눌렀어, 홀업. 신경 못 쓴 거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거 라지컬 가거든요. 삼 팜 라지컬. 이게 어떻게든 아크메이지한테 그저 스킬 꽂아야 될 것 같아요. 쫓아내야죠, 이거는.
어, 자, Priest 저기 밑에 있고 Warden 너 mana 아직 좀 부족하지? 하니까 바로 좀 딜교하고요. 자, 어느새 이 tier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진행됐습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크리스탈 블록 확인. 약간 지금 무리긴 하거든요. 이거 삼 렙 먼저 될 줄 알고? 어, steal? <laughs> Steal. 자, 어쨌든 삼 렙. 어쨌든 삼 렙이야. 아, 무리였죠, 무리. 이런 포탈 빠지겠네요. 어? 와, 이거 살아간다고? 어, 근데 이게 포탈 타는 게 나을 수도 있는 게 병력이 잡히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하, deny 치긴 했지만 어쨌든 저 Priest, Footman, 그리고 Berserker까지 좀 피해를 봤습니다, 포티. 자, 나들 이제 이 tier 완성. 자, 여기 계속 있다는 거는 견제 다시 들어가겠다는 거죠. 아, Deny. 와, deny 정말 잘 치네요. 설마 한 번 더? 아, 이번엔 실패. 지금 아직 상점도 없고 이제 낮이 됐단 말이죠. 이 문엘이 한동안 이거밖에 없다는 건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Warden이 체력과 mana가 좀 많이 단 상황. 문엘 소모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뭔가 묘한 쌍이네요. 뭔가 되게 묘하네. 캠페인을 보면은 이 워든이 거의 뭐 일, 이 단, 일, 이 단한테 정신 그냥 팔려가지고 거의 환자거든요, 환자? 환자인데 또 손을 잡았네. 아, 근데 삼 tier까지 지금 절반 남았는데 human이 벌써부터 logical push가 들어왔어요. 이거 보통 막아낼 때 곰, 마법곰이 막 몇 개 쌓이느냐 이런 걸로 보는 건데 지금 마법, 마법까지 너무, 너무 멀었는데? 자, 그 대포 나온 거 덕분에 워든이 조금 힘을 씁니다. 아, blocking. 아, 그러면서 heal! 아직도 마, 아직도 삼 tier가 안 됐어. Deny. 이거 삼 tier 된다고 변신하는 게 아니고 삼 tier에서도 곰 마법을 해야 되는 거라서 시간이 정말 많이 필요하거든요.
Town is under siege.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몹을 강제로 깨워서 우리 좀 도와줘. 응, <laughs> 안 도와줘. 응, 안 도와줘. 난 나 때린 애만 때려. human은 나 안 때렸어. 나이트엘프 너네만 나 때렸어. 자, 마법, 이제 삼 tier 완료. 자, 마법 들어갑니다. 자, 포탈 팔고 힐스 한 장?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냥 힐스. 자, 인구수 오십 깼어요, human은. 자, 이거 알맹이. 알맹이. 어, 알맹이. 아, 이거 human이 가져가네요, 이러면은. Mana stone 대박이죠, 이것도. 아, 이거는 워든한테 들어갔어도 좋았을 아이템인데, 알키미스트한테 들어가도 지금은 굉장히 좋죠.
자, 타워도 완성. 또 라스트레퓨즈의 또 하나의 특징이라면 특징인데 여기다 타워 지어도 되게 짜증나죠. 또 아케인 타워는 사거리도 길어가지고 여기다 짓게 되면 거의 이 정도까지도 사거리가 다, 다 할 겁니다. 자, 바리케이드 세워주면서 지금 소리스가 slow를 걸지 않았는데도 생각보다 human 병력들이 잘 안 죽어요. 자, 사 레벨. 아, 최대한 마나 있는 애들 바꿔가면서 지금 타워 targeting 해주고 있는 포티고, 아, 지금 노출은 맞춰 잡고 사 레벨 아크메이지. 보존 cool인가요? 보존 cool이네요. 그럼 죽어야죠. 자, 인구수가 줄지 않았습니다, human. 자, dispel 업그레이드 돼있죠? 예, 그쵸? Rejuvenation 바로 풀어버리고 Warden 점사 보존. 자, 지금 곰의 mana도 지금은 넉넉하지가 않은 상황이에요. 리주를 걸 수가 없습니다. 추가곰 리주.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상점 깨졌고 삼 레벨 아크, 알케미스트. 아, 급할 때도 힐링 스프레이로 생존시켜주고 priest heal과 함께. 아, 디테일 좋네요. 자, 저 타워, 언덕 위 타워 진짜 좀 먹고서 독병 묻었기 때문에 이게 또 커업 점사랑 크게 다르지가 않단 말이죠. 자, 근데 커업 점사가 지금 rifleman이 하는 거라서 어, Fiend랑은 또 차원이 다른 디피에스가 나오죠. 데몬 전사. 자, 그래서 지지가 나옵니다. 자, Fortitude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면서 자, B팀에 삼 승째 안겨줍니다.